시민프레스 오늘의 뉴스를 시작하겠습니다. 경자년 새해 첫날인 일 일 새벽 여섯 시 수도권 일출명소 남한산성 수어장대와 전통공원에서 해맞이 한마당이 열렸습니다. 경기도는 천구백구십구 년부터 파주 임진각에서 개최하던 제야 행사를 올해 남한산성으로 변경했고 성남시, 광주시와 함께 후원하는 행사로 치러졌는데요. 이날 행사에는 이천여 인파가 새해 첫 일출을 기다리는 가운데 신동헌 광주시장, 김상호 하남시장, 소병훈, 임종성 국회의원, 박현철 광주시 의회 의장, 도의원과 시의원 등이 참석했습니다. 광주시립농악단은 길놀이를 펼치며 시민들을 수어장대까지 안내했으며 성남민예총이 터밟기 풍물굿, 휘호쓰기, 축문 낭독, 축원 비나리 등 민속놀이를 펼치며 새로운 희망과 복을 축원했습니다. 영하의 추위 속에 온몸을 꽁꽁 싸맨 시민들은 동동거리며 첫 일출을 기다리며 저마다 소원을 적어 매달았고 시장, 국회의원, 도의원, 시의원 등은 신년 인사와 새해 덕담을 나눴습니다. 김상호 하남시장은 광주와 성남, 하남은 경기도 광주군이라는 뿌리를 가진 형제도시라며 경자년 새해에는 어머니 품 같은 남한산성으로 이어진 세 도시가 같이 연대하고 함께 행복할 수 있기 바란다고 말했습니다.
경자년 새해 성남 시민분들, 광주 시민분들, 하남 시민분들과 함께 남한산성에 올라왔습니다. 광주와 하남과 성남은 경기도 광주군이라는 한 뿌리를 가진 형제 도시입니다. 이 세 도시가 함께 남한산성 같은 어머니 품으로 이어진, 이어지고 같이 함께 살고 있습니다. 경자년 새해에 성남과 광주와 하남시가 같이 연대하고 함께 행복할 수 있도록 하남시도 노력하고자 합니다. 네, 새해에 여러분들의 일터와 삼터에서 건강과 가정이 함께하기를 기원합니다.
신동헌 광주시장은 온조대왕의 위패가 안치돼 있는 남한산성에 광주 시민을 비롯한 많은 관광객이 모여 행복하다며 올해 광주 땅에 좋은 일만 가득했으면 좋겠다는 기대를 밝혔습니다.
안녕하세요. 광주시장 신동헌입니다. 시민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천이십 년 경자년 새해가 밝았습니다. 지금 이곳 수어장대는 우리 광주 시민들과 많은 관광객, 관광객들이 모여서 오늘 이천이십 년도를 축하하고 있습니다. 올해 이천이십 년도 광주 땅에 좋은 일만 가득 찼으면 좋겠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광주 지역 국회의원 소병훈 의원은 지난해 광주시의 변화에 이어 올해에도 많은 변화가 있게 될 것이라며 삼십구만 광주 시민 모두가 건강하고 만사 형통하기를 축원했습니다.
예, 우리 먼저 광주 시민 여러분, 올 한 해 시민 여러분들 가정 모두에게 사랑과 행복과 그리고 건강이 함께하기를 기원합니다. 그리고 우리 시민 삼십구만 시민 모두가 모두 모두 승승장구하고 만사형통하시기 바랍니다. 지난해의 광주시 변화에 이어서 올해에도 시민 여러분께서는 우리 광주시의 큰 변화를 보시게 될 겁니다. 모두가 함께 새로운 광주를 맞이하기 위해서 함께 노력합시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이어 박현철 광주시 의회 의장은 경제가 살아나고 풍요로운 대한민국, 자유롭고 정의로운 민주주의가 꽃피는 대한민국, 연대하는 국민이 만드는 희망찬 대한민국을 만들어가자며 삼행시로 새해 인사를 해 눈길을 끌었습니다.
안녕하세요. 광주 시민 여러분, 광주시 의회 의장 박현철입니다. 저는 경자년 어, 새해를 어, 삼행시로 한번 어, 해보겠습니다. 경, 경제가 살아나고 풍요로운 대한민국.
자,
자유롭고 정의로운 민주주의가 꽃피는 대한민국.
연.
연대하는 국민이 만드는 희망찬 대한민국을 만들어 갑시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전통공원으로 자리를 옮겨 진행된 이 부 행사는 산성 전통공원에서 떡국을 나눠 먹었는데요. 행사에 참석한 도민 A씨는 새해 첫 일출을 보지 못해 아쉽지만 많은 사람들과 함께 새 기운을 받았다며 모두에게 행복을 기원했습니다.
다시 한번 오직 광주! 다시 한번 오직 광주!
이상으로 시민프레스 뉴스였습니다.